이야, 박지원 전 원장 진짜 잘하네요. 정말로 속이 시원해요. 자, 민주당도 저렇게 한번 싸워봤으면 좋겠어요. 박지원 씨 발언 중에 최고의 영상입니다. 강추합니다.
네.
아, 지금 공천 최종 결정, 결재권자가 아니다라고 하지만은 국민은 다 윤석열 대통령 아니에요?
네.
김건희 여사 아니에요?
음.
그래서
아, 김건희 여사입니까? <laughs>
아니 지금 현재 시중에 김건희 대통령, 윤석열 영부남, 권력서열 일 위 김건희, 이 위 윤석열, 이런 얘기가 회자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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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장님도 그렇게 생각하세요?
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. 네. 아, 그러면 김건희 특검하기가 물 건너가는 거 아닌가요?
아니죠. 반드시 이번 총선에서 해야 됩니다.
네. 네.
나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도 업무정지를 위해서 저 대통령께서 그 이상 공무원의 선거중립 위반, 선거법 위반하지 말라고 업무정지라도 시켜라.
네.
아무리 못하게 하더라도 하니까 이렇게 좀 민주당이 세고 나가면은 안 하실련가.
네.
그리고 거듭 김건희 여사의 디올백 양평고속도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은 특검을 해서 사실이 아니면 털고, 만약 사실이라 하면 입건이 돼서 유죄 판결을 받더라도 삼 년 남은 이 사이에 나올 거 아니에요.
네. 네.
그러면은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처리해줘야 된다. 네, 저 너무 엉망이니까 올라가야죠.
예.
아, 오늘 또 보세요.
네.
뭐 국민 토론인가 무슨 빙자에서 인천 가서 선거운동을 저렇게 하고 있는데 나는 민주당이 바보라고 생각해.
네. 네.
이걸 저, 저대로 둬요?
그 오늘 오죽했으면 중앙일보에서 어, 여당에서 선거대책본부장인가 이런 칼럼을 썼더라고요.
아, 중앙일보, 동아일보 사설, 한겨레 칼럼.
네. 예.
제가 얘기한 것을 다 썼더라고요.
<laughs> 그렇습니까?
이 박지원이 누굽니까? 전임 국정원장 아니에요. 최고의 정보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. 이 사람이 하는 얘기가 뭐라고 합니까? 대통령이 김건희라고 하잖아요. 제일 권력자가 김건희라고 하잖아요. 이번 공천도 김건희가 주도했다라고 하잖아요. 아, 그러면 할 말 없는 거죠, 뭐. 어, 저는 이 박지원 원장의 의견이 정확하다라고 봅니다. 이 나라 꼴이 꼴이 아닌 거죠. 어, 대한민국 여당의 공천을 김건희가 좌지우지했다라는 겁니다. 김건희 이후에는 누가 있습니까? 천공스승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답이 나온 거예요. 이 정권 이대로 놔두면 안 됩니다. 완전 이건 국정농단이에요. 완전 이번에 심판에서 완전히 끌어내려야 합니다. 이 영상을 보면 그동안의 국정 난맥이 다 설명이 되는 거예요. 경제가 왜 이렇게 힘들고 외교가 이렇게 엉망이고 국방이 이렇게 엉망이 되는지 다 설명이 되는 거예요.
그동안 왜 윤석열, 김건희가 정부 여당을 그렇게 장악하려고 애를 썼는지 다 설명이 되는 거죠. 결국에 장악해서 먹었잖아요. 그리고 자신의 아바타인 한동훈을 국힘의 비대위원장 당 대표로 앉혀놓고 저렇게 뒤에서 공천을 좌지우지했다라는 거잖아요. 정말로 충격적이죠. 어느 정도 이제 유추 짐작은 하고 있었지만 전임 국정원장의 입에서 저 정도의 증언이 나올 정도면 믿을 만한 정보인 거죠.